고잔동이죠.
이게 차 세우면 안 되는디우다.
약 600m 앞 한양빌딩 사거리에서 시흥 서안산 IC 방면 좌회전입니다.
헛설 식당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이게 차 세우면 안 되는디우다.
약 300m 앞 한양빌딩 사거리에서 시흥 서안산 IC 방면 좌회전입니다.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500m 앞 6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님에 말리지 마라 솔솔 갑서.
깜짝 놀랐네. 충주까지 넘어가야 할 것 같아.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
60km 신호위반
<laughs>
아, 예, 예.
과속 단속 구간이오다.
잘 지내시죠?
호설식당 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
예.
예.
구간이오다.
오늘은 또 일정이 어떻게 되세요?
그냥 이제 가게 나와서 그냥 준비하고 있어요.
아, 항상 이런 시간에 나오시네요.
아, 진짜 반찬 같은 거 준비하고 있는데, 그래도 방송 보고 오긴 오네요, 점심에.
음, 아,
점심 벌써 왔다 갔어요.
와우.
할머니들이 별로 권유 안 되는데, 다들 방송 보고 왔다고 그러시더라고요.
음, 아하.
10시 내 고향에는 다 나이 있으신 분들이에요.
어르신들이요?
네, 그 6시 내 고향 보고 오시면은 다 나이 있으신 분들.
아, 그랬구나. 다들 좋아하시죠? 오셨던 분들?
어, 그러게요. 다들 이거 확실히 고기
음,
호술식당 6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는 맹심 없어.
바꾸니까요. 그냥 좀 싸게 받아서 그래도 돼지고기 쉬우니까요.
호술식당 60km 이동식
어,
그거 사는 것 같아요.
과속 단속하는 데는 맹심 없어.
근데 돼지고기 쓰고서 비싸게 안 받아도 한 번 더 시키는 게 이게 낫잖아요.
어, 예, 그렇죠.
예, 그냥 하나 비싸게 받는 것보다. 아, 오늘 일 안 남아서 신나겠었는데 그래도 같이 와가지고 다행이네요.
약 600m 앞에서 부천, 시흥, 서안산 IC
<laughs>
그렇지.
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나가서. 오! 와우! 멋있네요. 람보르기니! 우리 저, 오, 터널 속에 들어가면 소리가 막 나던데. 람보르기니. 우와!
잠시 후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 잠시 후 30km 구간입니다.
멋있네요. 람보르기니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오라방 1km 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.
그래도 두 테이블 최소한, 그죠? 어르신들 뭐 혼자는 안 오잖아. 두세 명, 그죠?
아,
최소 세 명은 오는 거 아니에요?
아, 둘이요?
두 명씩? 아,
아, 예, 보통 이제 두 명씩 막 많이 하시더라고요.
아.
약 600m 앞 신호위반.
여기가 초지동이네.